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구궁산도를 하나 보고, 그 다음에 이 수리체계 안에서 다시 또 이제 얘기해야 될 게, 한나라 사람들이, 한나라 사람들이 팔괘와 구궁을 결합하기 시작해요. 구궁과 팔괘를 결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설계전에서, 설계전에서, 에, 팔괘 방위도나 이런 내용들을 일부 알 수 있지만, 그 내용들이, 에, 한나라 시대 때 사람들에 와서는 뭐 특히 이 역위 건착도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 구궁도 자체에다가 팔괘 방위를 배합하고, 그, 그 배합되는 것들을 열두 달에 다시 또 나누어서 결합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 이, 이 구궁도 자체가 어떤 천지의 구조이자 그 구조, 공간적 구조이자 그 공간적 구조에 열두 달을 배합했으니까 시간적 배합까지 일어나는 상황으로 가버려요. 한나라 시기가 되면 구궁도에다가 팔괘와 방위, 그 다음에 열두 달, 일 년 열두 달의 달들을 배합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역위 건착도인데, <clears throat> 어, 설계전에서, 어, 팔괘를 방위에 배당한 팔괘 방위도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주역에서는 복희 팔괘 방위도하고 문왕 팔괘 방위도를 얘기하는데, 어, 한나라 시대 때 이제 후한 시기에 역위 건착도에는 이 구궁도에다가 문장을 써놨는데, 방위와 날들을 괘상과 팔괘와 그 팔괘의 방위와 열두 달의 달을 배합하기 시작해요. 배합하면, 이렇게 배합하면 분명히 아마도 구궁도를 중심에 놓고 보았던 이 구궁도에다가 괘상 팔괘를 배당하게 될 것이고, 팔괘가 배당되고 그 팔괘의 방위들이 배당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명당 구궁도의 팔괘가 결합된 도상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도상은 기본적으로 복희 팔괘도, 복희 팔괘 방위도나 문왕 팔괘 방위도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일부, 어, 미리 이 문장을 써놨는데 한번 보죠. 자, 구궁과 팔괘의 결합입니다. 구궁과 팔괘의 결합인데, 여기 건착도에 이게 구체적으로 나와요. 여기 건착도에는 오, 어, 오행과 팔괘를 결합하거나 방위를 결합하거나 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일단 에, 오행은 빼고 어, 팔괘하고 방위를 결합해내는 것을 에, 말해보려고 이 문장을 썼어요. 진생물어 동방, 진괘는 동방에서 만물을 생성하는데 그 자리는 이월이다. 이렇게 되고요. 손괘는 만물을 헛는데 동남에서, 동남방에서 만물을 헛는다. 그 자리는 사월이다. 리괘는 만물을 기르는데 남방에서 기른다. 그 자리는 오월이다. 곤괘는 만물을 기르는데 서남방에서 기르고 그 자리는 유월이다. 수, 태괘는 만물을 거두어들이는데 서방에서 거둬들이고 그 자리는 팔월이다. 공괘는 그것을 어 뭐 갈무리하다, 제재하다, 서남, 서북방에서 제재하는데 그 자리는 시월이다. 감괘는 그것을 갈무리해서 간직하는데 북방에서 그것을 하고 그 자리는 십일월이다. 간괘는 종시, 끝맺음과 시작을 동북에서 하는데 그 자리는 십이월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보면 팔괘가, 팔괘가 나오고 그 팔괘에 팔괘가 나오고 방위가 나오고 달, 달이 나오죠. 그래서 진괘, 방위는 동, 달은 이월, 뭐 손괘, 동남, 뭐 사월, 리괘, 어, 어디 갔어? 남, 남, 오월. 그러니까 곤괘 서남 유월, 태괘 서 팔월, 건괘 북, 서북, 서북 시월, 감괘 북 십일월, 관괘 동북 십이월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에, 결합이 돼요. 그러면 이걸 한번 에, 구궁도 안에다가 그 결합을 해서 한번 보죠. 이 구궁도가 제가 없어서 그리지를 않아서 구궁도를 다시, 이게 리고, 이게 감이고, 이게 진이고, 이게 간이고, 이게 손이고, 오손풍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그려요. 그렇죠? 진도 이렇게 그릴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그려요. 네. 간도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그려요. 그 다음에 이건 건이고, 이건 태고, 이건 곤이고, 그러면 이건 남이고, 이건 북이고, 이건 동이고, 이건 서고, 하면 동서남북 다 됐죠? 곤괘 서남, 서남 맞네요. 서남, 곤괘 서남. 그 다음에 간괘 동북, 동북, 예, 동북. 어, 그 다음에 건괘 서북, 서북, 예, 서북.
손계, 손 어디 갔어요? 동남, 동남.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어, 진계는 이월, 이월, 손계, 오손풍, 여기 손계는 사월, 리계 오월, 그 다음에 곤계 유월, 그 다음에 택계 팔월, 건계 시월, 그 다음에 감계 십일월, 간계 십이월. 이렇게 지금 배당을 했단 말이죠. 저게, 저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다. 예, 이렇게 배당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 도상이, 이 도상이 그대로 문왕, 문왕 팔괘 방위도가 돼버렸네. 그죠? 이게 문왕 팔괘 방위도가 돼버렸어요. 그죠? 문왕 팔괘 방위도가 돼버렸네. 그래서 한나라 시대 때의 이, 이, 이 구궁 명당도 자체에다가 자꾸만 수리 체계를 적용하고 그 다음에 달들을 적용했다. 일 년 열두 달에서 지금 뭐 그게 여덟 개밖에 안 되니까 일월 달이 빠, 정월이 빠져 있고 뭐 구월도 빠져 있고 칠월도 빠져 있고 삼월도 빠져 있고 일월도 빠져 있지만 어쨌든 어, 어, 일 년 열두 달과 방위와 팔괘를 결합하니까 어, 이, 이 도상 자체가 설계전에서 말하는 문왕 팔괘 방위도와 같은 방위도가 나왔고, 어, 설계전에는 이 문왕 팔괘 방위도 자체만 나와 있지 이것이 어, 뭐 숫자적으로 또는 달로 일 년 열두 달 어느 달 어느 달 이런 배당이 없었잖아요. 그런 배당이 없었는데 이런 배당이 하나 나오더라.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구, 구궁과 팔괘를 결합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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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왕 팔괘 방위도가 나왔는데, 도출되었는데, 왜 이 구궁도에다가 수리체계를 집어넣고 팔괘를 결합하고 자꾸 이렇게 하느냐? 그러니까 구궁도에다가 수리 체계를 넣고 체계를 결합하고 팔괘를 결합하고 방위를 결합하고 그 다음에 열두 달을 결합하느냐, 이게 이제 이게 질문이죠. 이 질문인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나라는 우주 구조와 그 운동과 변화, 변화를 동양 철학사 안에서 처음 시도하죠. 처음 시도합니다. 처음 구조화를 시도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그래서 수를 가지고 계속, 어, 수리체계를 뭐 여기다 저기다 결합해내서 뭔가를 자꾸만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이죠.